와주세요.
이거 써주세요. 네.
이거 수고해야죠. 그럼요. 자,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원주 시민 여러분, 뮤지컬 배니싱 2025년 2월 달부터 5월 달까지 링크 아트센터 페이콜 홀에서 합니다.
자, 좌측 보시고.
만관.
자, 우측 보시면서 멘트도 해주세요. 네, 서울에서도 공연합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고 다시 정면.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한 분씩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연말 연시인데 2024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이 청사년인가?
네.
그렇다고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내년에는 더 행복한 우리 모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교수님.
오늘 날씨 정말 춥던데 네, 오늘 이 관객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년엔 모두 로또 당첨되셔서 편안한 공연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서울에서도 공연을 하니까요. 이렇게 배니싱의 주간 공연은 오늘부로 끝이 났습니다. 서울에서 더 멋진 모습과 더 발전된 모습으로 무대에 있을 테니까 객석으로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배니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